안녕하십니까. 다 함께하는 교회 허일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Gemini Gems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emini Gems는 챗지피티의 탐색기와 비슷한 기능인데요. Gems가 참 단순화되고 또 쉽게 설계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만의 비서를 넘어 나의 에이전트를 하나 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챗지피티 오 점 이의 탐색기 기능과 더불어 Gemini Gems는 단순하면서도 반복되는 업무를 줄여줄 수 있는, 그리고 프롬프트에서부터 생산물까지 여러 과정을 원스톱으로 끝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서 반복적으로 프롬프트를 입력하지 않아도 주제만 집어넣으면 그 정해놓은 규칙과 맥락을 유지하면서 우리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이죠. 날마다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어, 최신 정보를 그리고 원하는 것 그대로 우리가 다 받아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 가지 궁금한 모든 자료들은 여기서 순식간에 받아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Gems의 핵심 가치는 뭐냐? 모든 것을 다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이제 반복되는 업무를 자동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고, 예를 들어 카피라이터, 그다음에 이제 설교 전문가 또는 행정 전문가, 데이터 분석가, 이렇게 최적화된 에이전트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글이 갖고 있는 조직의 이 브랜드 가이드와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맞춤형으로 답변을 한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효과적인 프롬프트 설계를 위해서는 저번 시간에 제가 메가 프롬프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프롬프트를 잘 쓰면 대답을 잘 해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겠죠. 에이아이가 수행할 전문가의 역할을 정해주는 것이 이 제미나이에서도 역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 건지 그 과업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주면 분명합니다. 좀 다른 것이 있다면 챗지피티에서는 많은 이제 프롬프트를 가지고 방대하게 작성해 주는 거, 말, 말 그대로 이제 메가 프롬프트를 써주면 좋은 생산물을 줬는데, 아, 제미나이는 꼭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간략하지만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해주면 잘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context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 이제 과업에 대한 배경과 그리고 이제 그거 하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히 써주면 더 역할 수행을 분명하게 합니다. 그리고 결과물에 대한 구조도 예를 들어서 이걸 요약할 건지 분석할 건지, 아, 이제 개선점을 이야기하는 건지 분명하게 이야기하면 Gems에서 대답도 분명하게 해줍니다.
이 이야기가 좀 다소 어렵게 들릴 수가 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프롬프트에다 내가 단순한 이제 아이디어를 쓰게 되면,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앱을 만들고 싶어. 설교문을 작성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피피티까지 만들고 싶어 하는 일이 단순한 이제 명령만 집어넣으면 복잡한 설계에 고민할 필요 없이 제미나이가 알아서 다 해주기 때문에 큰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제 나만의 gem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접속, 그리고 아, 제미나이, 새 제미나이를 클릭하고, 그리고 그 gem의 아, 이름과 그리고 그 gem이 뭘 담당하는지, 그리고 아, 그것을 이제 제미나이와 연결만 시키면 나만의 gem 문서가 완성되게 되는 거예요. 활용 분야는 이와 같습니다. 광고, 뭐 콘텐츠 편집, 그다음에 뭐 비즈니스 분석, 어, 데이터 인사이트, 뭐 여러 가지들을 뭐 세일즈나 마케팅, 그리고 우리 목회 분야에 다양하게 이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Gemini Gems를 통해서 일일이 우리가 프롬프트를 작성했던 것들은 이제 그만하시고 집어넣게 되면 자동으로 피피티가 만들어지고 자동으로 동영상이 만들어지고 자동으로 이제 블로그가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우리 실제 우리 실습으로 하면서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제미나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화면이 예, 뜨지 않습니까? 좌측편 보면 이 Gems라고 있습니다. Gems. 이 Gems를 누르면 이제 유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Gems Made by Labs라는 이 화면이 뜨는데, 무료로 사용해도 이게 뜨는 사람이 있고 안 뜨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잘 봐서 유료로 쓰시는 분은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것을 이렇게 보시고 어, 거기서 리믹스해서 쓰시면 내가 크게 수고하지 않아도 바로 적용해서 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뭐 유튜브 관련해서 어, 이제 할 수 있는 건데요. 저는 제 앱에 들어보면 이 블로그를 자동으로 만드는 앱하고 그 다음에 쇼츠 영상 제작하는 앱이 있는데요. 블로그 이제 자동으로 생성되는 앱이 이렇게 저는 이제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다 우리가 주제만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정쟁에 대해서 블로그를 쓰고 싶다 하고 이제 이게 스타트 라인을 눌러주면 되는 거고요. 찾아보고 싶은 주제 또는 내가 올리고 싶은 관심이 있는 주제에 대한 이 블로그를, 예를 들어서 여행에 대해서, 뭐 아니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선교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알아볼 수도 있고요. 어, 그래 넣게 되면 이게 블로그를 이제 형성해서 만들어주는 것을 보게 돼요. 제미나이의 어, 스타트 누르시고 뭐 어떤 제목을 넣어볼까요? 귀납적 설교에 대해서 한번 써볼까요? 귀납적 설교란 한번 이렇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렇게 thinking을 생각하면서 아, 블로그 포스트 콘텐츠가 이렇게 삼십팔 퍼센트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블로그에 올릴 내용들이 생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까? 뭐 주제만 넣으면, 아, 이게 다운로드 파일 누르면 이제 이게 파일이 다운로드해서 블로그에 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다음에는 이제 뭘 만들어 볼까요? 다시 Gems에 들어가서 제목, 해시태그 설명 추가, 썸네일, 동영상까지 완성해줘, 이렇게 이제 명령을 넣어줬는데 금방 이렇게 structure를 짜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스타트 누르시고, 아, 아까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는 다시 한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한번 단순하게 한번 쳐보죠. 그러면 벌써 생각하고 진행 과정들이 이렇게 프로세스가 다 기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 이제 뭐 여러 번 할 필요도 없이 한 번에 제목만 넣으면 영상까지, 유튜브 영상 쇼츠까지 만들어주는, 이제 복잡하게, 어, 파이썬을 통해서 코딩을 하지 않아도 no coding으로 아, 바로 오팔에서 또는 오팔과 연동되어서 제미나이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챗지피티 오 점 이가 이 동영상 빼놓고는 좀 빠른 부분이 있어요. 아, 그런데 제미나이도 정말 챗지피티 못지않게 더 좋은 서비스, 아니 더 나은 서비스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겠어요. 좀 있으면 챗지피티도 그록도 이제 더, 더 좋은 서비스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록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는 말로만 해도 우리 만들고 싶은 모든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벌써 다 됐어요. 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효과음이에요. 놀라워요. 이게 바로 오팔로 들어오면 이렇게 노드로 간단하게 명령했는데 이 복잡한 구조의 노드가 연결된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쉽지 않습니까? 유, 유튜브 쇼츠를 한 번에 만드는데 이 프롬프트에다가 갈-, 내가 쓰고 싶은 얘기만 써주고 부족한 것은, 어, edit this step에서, 어, 추가해주면 다 수정해주고, 어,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Gemini Gems, 어, 이게 이제 새로 나온 Gems, New Gem의 이 구조이고요. 그전 이제 Gems는 여러분 다 알다시피 뭐 gem 관리자에서 만들어 놓은, 어, gem들이 있어요. 근데 구버전이긴 하지만 여기 보면 인도팀을 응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해줘, 뭐 똑같이 쓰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들, 내가 빠른 모드로 해도 되고요. 그리고 뭐 사고 모드로 해도 되고, 좀 내가 공부를 하는 것들은 이제 프로 모드로 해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Gems에 내려와 보면, 음, 새 아, gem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건 저번에 그 챗지피티하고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챗지피티에 가서 한번 참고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ems의 new gem 말고요. 어, 새 gem이라는 게 있습니다. 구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지금 이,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음, 제미나이에 들어가서 이제 어, 사고 모드에 들어가도 되고요. 음, 딥 리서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슈퍼 어, 이제 프롬프트를 어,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어, 한번 이렇게 한번 쳐보죠. 상담학 관련해서 내담들 상담 사례에 비추어 상담할 수 있, 있도록 슈퍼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융과 아들러 그리고 게슈탈트 그외 아, 제목도 너무 잘 나왔네요. 통합 심리치료 supervision 프롬프트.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바꿔주죠. 제미나이에 들어가서 그냥 하죠. 상담 관련 슈퍼 프롬프트. 여기 설명에다가 이렇게 적죠. 통합 심리치료 supervision 프롬프트 이렇게 해놓고 이걸 그대로 드래그해서 한번 요청사항에다 이렇게 집어넣고요. 기본 도구 한번 볼까요? 기본 도구는 캔바 이미지 학습 가이드, 딥 리서치, 그리고 재미 파일 추가 뭐 안 적어줘도 되고요. 기본 도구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주면은요, 이게 채팅 시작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뭘 조사하고 싶습니까? 자꾸 귀신이 보인다고 딥 리서치랑 좀 시간이 걸리네요. 뭐 상담뿐만 아니라 아, 다른 뭐 어떤 주제도 뭐 주식에 관련되든지 뭐 날씨에 관련되든지 뭐 내가 원하는 뭐 설교에 관해서든지 뭐 세계적인 명설교가에 준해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어, 망상환자 귀신이 보인다 합니다. 이 질문이 들어가니까 참고용으로만 생각해 의학적인 자문이나 진단이 필요한 전문가에 문의하세요. 그 주단 연구 계획을 업데이트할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연구 웹사이트 융의 한각 귀신을 어떻게 열어야 콤플렉스 우리가 쭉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쭉 넘어오는 것을 보게 되죠.
보고서 몇 분 후에 완료, 어, 연구 시작. 네, 눌러주면 좋습니다. 이 연구를 진행하는 동안 채팅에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완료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어, 이게 다 완료되면 어, 그 핸드폰 알림창이나 다른 것 컴퓨터에서도 이 알림란에서 어, 되게 되는 거 봅니다. 어, 이렇게 어디에서 리서치했는지 자료 출처까지 다 해서 어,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상당히 수준 높은 어, 이제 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뿐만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음, 지금 웹사이트 칠십오 개를 조사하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주제는 어, 어, 저도 이게 챗지피티에서도 갖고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우리가 이 제미나이에 들어보면 아, 이 제미나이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들기 어려운 앱들을 우리가 잘 어, 활용해서 볼 수가 있는 앱들인데요. 정말 이 오팔하고 연동이 되면서 아주 획기적인 앱으로 어, 발전이 됐어요. 보니까 이거는 이제 레시피 지니라는, 여기에 들어가 보면 아마 뭐 음식 만들 이제 그런 거, 뭐, 뭐 사과를 넣으면 뭐 사과에 대해서 뭐 그렇게 나오는 거겠죠. 여기 보니까 여기 이거는 또 음, 마케팅 전문가에 대해서 얘기해 놓은 거고요. 또 이것은 어, 플레이메이션 경험이라고 그랬네요. 모든 그 애니메이션을 이제 경험할 수 있는 이, 이 앱을 사용하면 애니메이션을 그냥 어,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어, 리믹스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이거는 바로 이제 유튜브로 학습하는 거. 그러니까 유튜브 유알엘을 여기다 카피해서 집어넣으면 아, 바로 이렇게 생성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새롭게 New Gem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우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이 채팅창에서 뭐 만들어줘 하면 자동적으로 어, 만들어주는 것을 아, 봤었죠. 그리고 이제 gem 관리자는 이 아이템별로 우리가 충분히 시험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쉬운 거니까요. 아까 만든 이 상담 관련 프롬프트가 아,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담에 관련돼서 물어보고 싶으면 여기에서 이제 물어보면 이 물어보는 이 모든 게 다 이렇게 자료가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 더 많은 어, 이제 어, 실습은 시간상 좀 너무 어렵고요. 이제 개인별로 시간 되는 대로 많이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제 더 실력도 늘고 그리고 이제 좋은 작품들도 나오게 될 텐데 생성되는 좋은 작품들이 있으면 함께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